자, 여러분 이노스페이스입니다. 지금 여러분들 이노스페이스 월봉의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요. 자, 차트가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자, 상장 첫 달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월의 캔들이에요. 일월, 일월의 캔들. 나머지 캔들은 어떻습니까? 나머지 캔들은 어, 여기서 별 볼 일이 없죠. 예, 별 볼 일이 없고, 그리고 어, 굉장히 하단 부분에서 이 박스권을 제대로 돌파했다라는 그런 생각이 머릿속에 팍 들 겁니다. 예, 그리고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타이밍은 아, 이 올랐던 이런 부분이 아니라 저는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요. 여기까지 이제 하락을 시키고 급등을 준비했다. 여기서 얘는 어, 속임수를 주었다. 아, 속임수가 나왔기 때문에 이만큼 급등을 할 수가 있었다라고 아, 생각이 듭니다. 만약에 이 속임수 구간이 없었으면 얘는 이렇게 많이 상승하지 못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서부터 예, 계속 강성주주분들이 이런 가격을 지켜주니까 버틴 거지, 여기서 한 달 동안 이렇게 떨어지면요, 어, 엄청나게 고통을 받거든요. 여기 가격이 여러분들 보시면 만 원이에요. 만 이백 원 정도인데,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여기서 나는 샀는데 여기서부터 예, 이만 오천 원에 샀는데 이만 원이 만 원까지 떨어지면 예, 일억이 오천만 원이 됐어요. 예, 예를 들어서 오천만 원이 됐어요. 그런데 이 오천만 원이 여기까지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삼천만 원 남는 거고, 예, 일억이 삼천만 원 남. 그러면은 어떻게 되냐면 어, panic, panic sell이 나와요. 패닉 셀. 아, 얘 안 되겠다. 얘는, 얘는, 얘는 나쁜 놈이다. <laughs> 예, 예. 우주 발사체는 아, 이거는 그냥 사기다. <laughs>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셨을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나서 다시 언제 그랬냐는 듯 여기 박스권 하단, 박스권 하단을 지켜주는 흐름이 아, 세 달, 네 달 동안 나오면서 여기서는 이제 본격적으로 뭔가 실험 발사체가 발사가 되면서 실패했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이런 상승 캔들이 나오는. 그러면 우리가 가장 중요한 캔들은 이 상장 첫날에, 첫 달에, 첫날에 아, 시초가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을 거예요. 여기 시초가 부분에서 제대로 저항을 받은 거 많이 올라왔으니까 한 번쯤은 저항을 받아야지 곧장 이렇게 가기에는 조금 눈치가 없는 거죠. 예, 어떻게 이게 조금 뭐랄까요? 여기서 바로 가면 염치가 없다 그러나요? 예, 한 번은 좀 저항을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과거에 이렇게 하락했던 구간이 있었는데, 예, 그렇죠. 그리고 지금 차트가 이렇게 되면 정말 이 주주 여러분들, 아직도 홀딩 하신 분들, 홀더 분들은 야, 여기서는 그 물량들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왜냐하면 일억이 삼천오백만 원까지 갔다가 다시 일억이 되고 다시 어쩌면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까지 된 거예요. 이야, 드디어 손실 구간에서 수익 구간으로 바뀐 거예요. 어쩌면 손실 구간에서 약손실로 여기 올라오기 전에 던지신 분들이 가장 많겠죠. 이 종목을 어떻게 내가 어떻게 수익을 보고 나오냐, 이 정도면 됐다. 그리고 그런 물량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런 물량들이 나오고 있는 어떤 여러분들이 차트에서 그냥 차트만 보지 마시고 차트 속에서 어떤 스토리를 조금 찾으셨으면 좋겠고, 차트 속에서 어떤 어, 심리를 좀 읽어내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에 그냥 여러분들이 어떻게 차트 보시나 궁금하기도 하고 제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제가 영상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지만 여러분 영상 하루 종일 보시지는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다른 방법으로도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영상 밑으로 조금 내려오시면 여기 있습니다. 댓글 안에 이 종목 대응 방법 받기 이거 누르셔서 참여하시면 됩니다. 이미 많은 구독자분들이 전부 다 참여하고 계시니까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거 누르시면 저랑 같이 대화 나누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미리 참여하시면 아마 결정적인 순간에 큰 도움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요, 어, 요즘은요 저랑 커피 한 잔 마시고 싶다고 회사로 많이 찾아오십니다. 여러분들 저랑 커피 한 잔 하고 싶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이거 누르셔서 사연 남겨주시면 제가 읽어보고 여러분들 시간 맞춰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회사에 방문하시는 분들 제가 언제든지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자, 그러면 전반적으로 우리가 차트가 이런 모습이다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 그러면 일봉도 봐야겠고 어, 이제 분봉도 봐야겠지만 일봉상에서는 어떤 예, 박스권 지지 구간을 약간 만들어놔서 제가 여기서 매수 타점을 드렸습니다. 예, 이 가격이 왜 중요하다고 할까? 과거에 우리가 또 상장 첫날에 캔들을 안 볼 수가 없어요. 예, 상장 첫날에, 첫날입니다. 첫 달에 캔들이 아니고 아까 첫 달이자 첫날에는 여기 구간에서 이제 제대로 저항을 받았다 그랬죠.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 이게 예, 그 이노스페이스가 태어난 가격입니다. 이만 육천사백오십 원은 여기, 예, 여기 일월 십사일 날 제대로 저항을 받은 날입니다. 여기를 바로 뚫어버리면 뭐라고요? 염치가 없다 그랬습니다. 예, 아, 그런 상황에서 여러분들 여기 상장 첫날에, 상장 첫날에 예, 여기 종가도 중요하겠죠. 여기서부터 쭉 이렇게 하루 종일 에너지가 쭉 밑으로 내려와 가지고 아래 꼬리가 살짝 달리면서 멈춘 가격, 멈춘 가격. 그러니까 태어난 거는 이만 육천사백 원에 태어났는데 태어나자마자 얘는 엄청나게 떨어지면서 이 가격에서 마무리를 지은 가격이, 그 가격이 얼마예요? 예, 여기 보시면 이만 팔백 원이라고 말씀을 드려요. 이만 팔백 원에 제가 그래서 매수 타점을 드렸던 거죠. 예, 어, 이유가 있죠. 예, 그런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상장 첫날도 중요하지만, 상장 첫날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그 다음 날까지 투매의 어떤 에너지 하방으로 막 이렇게 팔기만 했던 에너지, 상장 첫날의 에너지가 끝났습니까? 관성이 조금 남아있겠죠. 관성이 좀 남아있어서 어, 또다시 이 차 투매가 좀 나오는, 예, 그리고 나서 잠잠해지는 시간이 있죠. 예, 신규 상장주가 대부분 첫날, 둘째 날까지 관심을 빡 받다가 관심이 없이 조용히 사람들 시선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예, 그게 이제 두 번째 날까지인데, 두 번째 날의 종가도 그래서 중요하겠죠. 가격이 얼마예요? 만 팔천팔백 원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만 팔백 원은 상장 첫날의 종가, 두 번째 날의 종가는 만 팔천팔백 원. 쭉 차트를 돌려보면 이런 모습이 나온 거죠. 그래서 제가 여기에 일 차 매수, 여기에 이 차 매수 가격을 드렸던 겁니다. 예, 이해하시죠? 이유가 있죠? 예, 그러면은 이런 이유가 깨지면 우리는 손절로 대응하시면 되겠죠? 예, 워낙 고점 부분이다 보니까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러면 어, 일단은 일봉상에서 야, 오늘 차트만 설명드리기 시간 다 가겠네요. 예, 여하튼 뭐 내일 또 하면 되니까 <laughs> 어쩌면 이런 부분 또 이런 부분이 결정적인 포인트가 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결정적인 포인트가 왔을 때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여러분께 설명을 드리겠지만 영상은 실시간이 아니어서 좀 여러분들 어렵다는 분들도 많으시죠. 그래서요, 이번에 저랑 같이 한번 같이 공략해 보실 분들은요, 오른쪽에 제 연락처가 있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 제 개인 번호인데요. 제 이름 제우스로 한 번씩 저장해 주시고요. 여태까지 설명드린 이 종목의 대응 방법, 타점 이런 것들이 아, 나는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 주십시오. 그리고 저희 채널의 구독자가 되셨다는 확인을 위해서 이쪽 번호로 문자 이라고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이런 종목 여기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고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두 다 알려드릴 거고요. 특히 본격적인 상승 흐름이 나왔을 때 우리가 수익 극대화를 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끌고 가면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한테 전부 다 공유해 드릴 예정입니다. 물론 제가 영상에서도 타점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타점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언제 어디서 매수 버튼에 손이 나갈 수가 있느냐, 즉 타이밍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일 하고 계실 때에도 이 중요한 타이밍 놓치지 않도록 제가 문자까지 챙겨드린다고 약속드리는 거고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당장 오늘부터라도 대응하는 방법 받으실 수 있으니까요. 이번에 한번 미리미리 준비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도움을 드리는지 간단한 예시 한번 보여드린 다음에 설명 이어갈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보시는 분들은 오늘 선물 하나 있습니다. 저희 유에스비 카드입니다. 저희 회사 로고가 찍혀있는 유에스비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되는데요. 제가 뭐 요거 달랑 하나만 드리겠습니까? 그게 아니라요. 제가 직접 만든 주식 기법 강의 자료가 있습니다. 총 이백 페이지 정도 되는 책인데요. 기존에 육십육만 원이었는데 한시적으로 무료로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 영상 끝까지 보시고 한 분도 빠짐없이 다 무조건 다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제가 조금이라도 여러분들 큰 수익 낼 수 있도록 도움을 좀 드릴 건데요. 지금부터 살펴볼 한 세 종목이 있습니다. 이 세 종목의 특징 지금부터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자, 여러분 첫 번째 종목은 로킷 헬스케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이요, 여기 부분 이만 이천사백 원 정도에서 돌파가 나오고 어떻게 됐습니까? 여러분 지금 현재 세 배, 세 배 이상 상승을 하고 더 위로 올라가는 그런 힘을 보여주고 있죠. 자, 두 번째 종목은요, 올릭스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바닥권에서 특별히 아주 고정된 저항대를 뚫고 나니까 어때요? 지금 오만 구천 원 부분을 돌파하니까 이 종목이 고점이 이제 십오만 원 정도까지 급등을 하는 이런 현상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요, 나머지 종목은요, 쓰리빌리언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도 역시요, 역시 우리가 그동안 돌파를 못했던 아주 중요한 가격이 있죠. 예, 이 가격이 팔천 원 부분입니다. 팔천 원 부분인데요, 지금 거의 두 배 이상 급등을 하고 있고 더 위로 성장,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종목들이요, 제가 전부 다 유튜브에서 설명을 드렸던 종목이에요. 자, 올릭스 같은 경우는 살펴보면 제가 구월 삼일 날 이렇게 언급을 했습니다. 이 종목을 얼마에서 언급했습니까? 오만 사천육백 원에 언급을 했습니다. 이 가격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 뒤로 제가 언급한 가격에서 올릭스는 거의 세 배 가까이 상승을 합니다. 자, 그때부터 수도 없는 올릭스 분석 영상을 제가 올려드렸고요. 이 종목이 급등을 한다고 제가 말씀드리면서 계속 끌고 가는 그런 종목입니다. 자, 로킷 헬스케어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여기 제가 무려 오월 십오일부터 얼마요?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 근처까지 모아가시라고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만 육천팔백육십 원은요, 여기 이만 이천삼백 원보다 훨씬 더 아래에 있을 때 로킷 헬스케어가 거의 상장 초반에 이때부터 제가 모아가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는 어마어마한 급등을 합니다. 팔만 칠천 원까지 거의 아, 네 배, 다섯 배 정도의 상승을 합니다. 그 뒤로 로킷 헬스케어 어마어마하게 많은 분석글을 올려드렸고요. 그리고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안착했으니까 폭등 준비 끝났다, 이렇게 힌트를 여러분들한테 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만 육천팔백육십 원에 폭등 준비가 정말로 끝났고 폭등이 나온 거죠. 자, 쓰리빌리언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제가 육천육백오십 원에 추천드렸습니다. 이때가요, 여러분들 무려 오월 십일일 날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쓰리빌리언은요, 어, 육천육백오십 원은 이런 가격이었어요. 그리고 정말로, 어, 급등이 나와서 한 세 배 가까운 큰 상승이 일어났습니다. 쓰리빌리언도 과거에 엄청난 영상을 제가, 아, 남겨드렸습니다. 그리고 영상에서 육천육백오십 원이 콕 집어서 맥점 가격이다 라고 여러분께 안내를 해드렸죠. 자, 여러분, 아, 새해에 들어서 이천이십육 년에 아, 이 종목 모아가시면서 여러분들 큰 수익 내셔야죠. 자, 어떤 종목입니까? 아직 말씀드릴 수는 없죠. 자, 지금 화면에서 보시는 바로 이 종목입니다. 최근에 거래량이 없다가 아, 최근에 아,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의 밀집도, 즉 밀도가 점차적으로 높아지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리고 아, 이 차트도 천천히 우상향을 해가면서 어느 지점에서 지금 뚫어놓고 고점을 뚫어놓고 지금 살짝 눌리는 그런 아, 종목입니다. 수급도 눈치 못 채게 서서히 기관 수급이 늘어나는 그런 장면을 여러분들 어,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과거에 올릭스, 쓰리빌리언, 로킷 헬스케어 이 세 종목의 공통적인 특징, 맥점 가격을 넘어서고 나서 세 배, 많게는 다섯 배가량 급등이 나온 종목이죠. 자, 그런 종목 제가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한테 선물로 준비했습니다. 자, 조용히 급등 중인 바이오주이고요. 그리고 만성치료가 필요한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약물입니다. 약물을 개발하고 있고 지금 거의 에프디에이 통과가 구십구 퍼센트 제가 볼 때 확실시 되는 그런 기업이에요. 그리고 만약에 출시가 됐을 때 공급이 수요를 따라잡기가 힘들 정도로 전 세계에서 엄청나게 주문이 예상되는 아, 그러한 종목입니다. 자, 이 종목 제가 마음 같아서는 예, 그냥 여기다 그냥 올려드리고 싶어요. 자, 그런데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이 종목의 수급이 꼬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요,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께만 특별하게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어, 그러면 우리 구독자인 거 구독 버튼 눌렀다고 어떻게 확인을 합니까? 지금 바로 제 영상 하단에 댓글 열어보시면요, 여러분 링크 주소 있습니다. 이 링크 주소 눌러서 여러분들 구독자 인증을 좀 해주셔야 합니다. 자, 이렇게 구독자 인증 해주시는 분들한테 제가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아, 이 종목 이름, 아, 그리고 명칭, 그리고 저랑 같이 어떻게 어떤 식으로 모아가야 될지 제가 자세하게 아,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요. 이천이십육 년에 여러분들 이 종목으로 정말 대박 다섯 배, 여섯 배, 심지어 뭐 열 배까지도 대박 수익을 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분석 중인 종목으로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잘 보셨나요? 그러면 이노스페이스 설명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분봉 한번 볼게요. 분봉 이제 십오 분봉으로 좀 크게 크게 좀 보자고요. 자, 분봉상에서 이평선 다 지워버리고 이렇게 좀 보면 지금 느낌이 어떻습니까? 제가 선을 몇 개 한번 그어볼게요. 자, 이런 구간, 어, 이런 구간을 한번 선을 그어볼 수 있겠고요. 그 다음에 이런 구간도 한번 선을 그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얘는 움직임이 이렇게 올랐어요. 오르고 나서 여기까지 겁을 주고 나서 어, 여기 지지를 해줘요. 지지를 이렇게 해준 다음에 또 여기까지 겁을 준 다음에 슈팅을 만들어내고 여기서 반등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자세히 보셔야 될 거는 여기서 이런 아, 아랫꼬리 부분, 아랫꼬리 부분에서 음, 마치 겁을 많이 주는 그런 편이에요. 그, 음, 겁을 많이 주고, 그리고 여기를 이제 벗어나죠. 예, 벗어나는 그런 흐름을 주고 여기서 다시 또 저항을 받고 이렇게 좀 떨어지고, 어, 떨어지는 과정에서도 약간 속임수가 좀 나오는 그런 어, 차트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보면 여기가 이제 머리죠. 머리고 여기는 왼쪽 어깨이고 여기가 이제 오른쪽 어깨이고, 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역헤드앤숄더죠. 이 구간은 이, 최종적으로 이 구간은 역헤드앤숄더인데, 그래서 분봉상으로 보자면 이만 이천삼백 원도 중요하고 이만 천사백 원도 아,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아니 일봉상에서는 이만 팔백 원하고 만 팔천팔백 원이 중요하다면, 예, 이만 팔백 원보다 분봉상에서 보시면 가격이 더 높죠. 높은 가격임에도 우리는 이런 구간을 어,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예, 얘가 정말 강하다면 이런 가격에서도 반등을 하면 나는 쫓아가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가격은 일봉상에서의 만 팔천팔백 원, 이만 팔백 원 이 가격을 머릿속에 넣어두신다면, 비록 우리가 단타로 분봉상에서 접근을 할 때 단타로 어, 이렇게 했을 때 단타는 짧게 손절을 하지 않습니까? 짧게 손절을 하면 나는 저 밑에 가격이 더 안전한 가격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더 안전한 가격이 내 머릿속에 있으니까 좀 더 대응을, 대응을 유연하게, 유연하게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큰 그림이 일단은 머릿속에 있어야 됩니다. 예, 큰 그림을 머릿속에 있고 없고는 투자를 하면서 엄청난 차이를 만들어내요. 그래서 그냥 분봉상에서만 단타만 치시면 주식에는 이제 답이 안 나옵니다. 안 나오기 때문에 제가 월봉 보여드렸죠, 일봉 보여드렸죠. 그 다음에 조금 더 공격적으로는 이제 분봉까지 이렇게 아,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으로 설명을 드리는 거죠. 자, 그래서 아, 여러분들 <laughs> 대응은 이제 잘 해보실 수 있겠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 저랑 같이 이런 거 관찰을 하시면서 아, 잘 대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거 누가 관찰합니까? 제가 아, 실시간으로 관찰하면서 여러분들 도움드리고 있죠. 여러분 무료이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실시간 대응하는 방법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왜 무료냐고요? 여러분들 이것만 해주시면 돼요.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영상 많이 많이 공유해 주십시오. 그래서 채널 성장에 도움을 좀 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무료입니다. 부담 갖지 마시고요. 공일공 육오칠일 이사삼팔로 문자 이 번 주시면요, 이 종목 여러분들과 끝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러분들도요, 이 종목으로 큰 수익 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여러분 영상 끝난 줄 알았죠? 자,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요, 최종 선물 이거 받아갈 자격이 되십니다. 자, 이거 뭐냐면요, 유에스비 메모리 카드라고 말씀드렸고 개당 한 삼만 원 정도 되는 복제 방지 기능이 있는 유에스비예요. 자, 여기에다가 제가 뭘 넣어서 드리느냐, 지금 화면에서 보여드리는 이 자료를 몽땅 넣어서 드릴 겁니다. 예, 아, 제가 직접 만든 특강 자료이고요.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아, 십이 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 챕터별로 이십 페이지에서 삼십 페이지 정도 됩니다. 자, 십이 강이면 거의 이백오십 페이지, 뭐 이백 페이지에서 한 삼백 페이지 정도 될 겁니다. 제가 간단하게 맛보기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일 강입니다. 자, 일 강에서는요, 여러분들 주식 투자가 왜 어려운지, 왜 이렇게 돈을 벌기가 어, 쉽지 않은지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알려드립니다.
일 강을 좀 조금만 살펴서 좀 보시면요. 주식이라는 거는요, 관성의 법칙이 있는데요. 오르는 종목은 한없이 오르고 내리는 종목은 한없이 하락합니다. 이를 저는 관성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싼 종목을 싸다고 들어가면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 내가 사면은 아, 지하실이 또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락하는 종목은 계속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한 방향을 가려고 하는 힘을 관성이라고 합니다. 간단하게 그림으로 나타나면 이런 종목입니다. 상승하는 종목은요, 이렇게 올라가면서 조정을 주면서 상승을 하고요. 하락하는 종목은요, 쭉 일자로 하락하지 않죠. 보통 중간중간에 이렇게 반등을 하면서 하락을 합니다. 주식의 원리는 상승하면서 상승 관성에 있는 종목을 쌀 때, 조정 붙을 때 잡는 이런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다 돈 벌 수 있는데 왜 이렇게 돈을 잃기만 할까요, 우리들은? 자, 보통 개미들은요, 주식이 많이 떨어지면 세일하는 줄 알고 그냥 엄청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나 잠깐의 반등 구간을 주고 하락 관성이 계속 이어지죠. 물론 이렇게 하락하는 관성의 끝자락에서 추세의 터닝 포인트를 잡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시간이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요, 개미들이 돈을 벌 수 없는 이유는요, 초보 개미들은 하락하는 주식을 사는 매매를 반복하기 때문에 돈을 잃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수 개미들은 어느 정도 공부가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만큼 주식에 대해서 이것저것 아는 게 많아가지고 한 종목에 장기 투자를 못합니다. 즉 상승하는 종목에 꾸준히 장기 그냥 갖고 있어야 되는데 그렇지를 못해요. 워낙 그냥 아는 게 많아가지고요. 그런데 고수 개미들은요, 수익을 어느 정도 낼 수가 있어요. 하루하루 이렇게 수익을 누적시킬 수도 있고 돈 버는 방법도 아는 그런 개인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고수들도요, 우리가 십일월 오일인가요? 지수투매 일어나가지고 사이드카가 걸리고, 그리고 그동안 그리스 사태, 리만 브라더스 사태, 신용대란, 아이티 버블 뭐 이런 사태, 코로나 사태 이럴 때요, 큰 경제 위기에서는 항상 돈을 잃죠. 자, 그래서요, 주식은 신고점을 갱신하면서 오르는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가장 좋지만 과연 어디까지 오를지 기관, 세력 외에는 누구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러한 중장기 매매는 개인 투자자들에게 조금은 어려운 투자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수많은 유수의 전문가들이 이러한 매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장에서 약간의 수익을 내고 하락장에서는 계좌가 박살이 나는 거죠. 공부를 좀 한 개미들은요, 아, 쌍바닥 매매를 많이 하시고 이런 구간에서 잡음, 아, 이렇게 올라간다, 그런 원리를 좀 이해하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종목을 왜 오릅니까, 여러분들? 아, 물론 이렇게 쌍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가고 있으면 이, 이 부분은 세력의 어떤 평단가와 관련이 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들 쌍바닥 이렇게 들어갔다가 이렇게 깨지는 경험 많죠. 예, 이게 바로 바닥 다지기의 어, 속임수 구간이라는 거예요. 실패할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면 바닥 지지 반등 매매, 어, 그 쌍바닥 매매 말고 우리는 흔히 또 돌파 매매도 많이 하시죠. 그런데 이 돌파, 고점을 돌파하면서 새로운 시세가 나온다는 게 이제 돌파 매매의 핵심이죠. 자, 돌파를 하는데 여기 또 돌파하는 척 하면서 뚝배기를 맞는 경우 우리 종종 있죠. 내가 사면 뚝배기예요. 왜 그렇습니까? 시세 분출을 기대하는 개미들에게 어, 주포가 물량을 떠넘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요, 우리 개인 투자자들이 항상 아우성이에요. 내가 살면 팔면 항상 바닥이고 사면은 항상 꼭지예요. 돌파 매매를 하려는데 세력한테 항상 뚝배기 맞아요. 수익 다 잘 내가 내다가도 고수 개미들은 대외 약재에 한 방에 수익금을 다 토해내요. 자, 이런 여러분들의 심정, 정말 그럼 개인들이 시장을 이길 방법이 정녕 없는 것일까? 좀 다르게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는 다르게. 그래서요, 여러분들 어, 제가 어, 급등주의 기술적 반등 매매를 열두 강의에서 조금 집중적으로 제가 소개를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매매를 해야 됩니까? 오르는 종목에서는요, 우리가 이렇게 조정 타이밍에서 매수를 할 거고요. 내리는 관성에 있는 종목은요, 여기서 어, 내리는 조정 구간에서 반등을 노릴 겁니다. 자, 이런 매매. 자, 급등하는 종목을 노려야 되는 이유가 세 가지 정도 있는데요. 작정하고 올린, 예, 작전주, 세력주, 그리고 아, 급등주, 이런 종목들은요, 대외 정세에 의한 폭락장에서도 강합니다. 그래서 절대 손해볼 수가 없어요. 자, 작전주라고 하니까 여러분들 좀 부담감 갖지 마십시오. 그냥 테마주, 급등주를 얘기하는 겁니다. 예, 세력들이 아주 주포들이 작정하고 올린 그런 종목들 요즘 굉장히 많아요. 로봇주들, 그렇죠. 예, 그리고 일부 바이오주, 그리고 예, 방산 테마, 그리고 조선주들 다 같이 어, 우리는 급등주 예, 공략을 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단기간 매매라서 심리적으로 여러분들 버틸 수가 있고요. 자, 올라갈 때 일 번 매매를 또 이렇게 해서 또 수익을 냈고, 또 어, 하락할 때 이런 구간에서 급등 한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그런 어, 수익을 먹을 겁니다. 자, 이와 같은 매매를 저와 같이 앞으로 해 나가실 텐데요. 일례로 한 삼 강 정도 이렇게 펼쳐보면 종목을 선정하는 방법부터 차트의 설정까지 제가 모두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뭐 사 강도 한번 맛배기로 보여드리면 매매 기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오 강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보조지표 어떻게 활용할 것인가에 대해서 알에스아이 지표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자, 물론 여기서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여러분들 이 자료를 꼭 받아 놓으시고 일단은 프린트 하셔서 읽어보시고 나서 제 영상을 유튜브에서 꾸준히 시청하시다 보면요, 제가 장담 드리는데 여러분들 주식 실력 엄청나게 올라가실 겁니다. 제가 여기다가 넣어서 드리고 있어요. 제가 마음 같아서는 이거 그냥 첨부 파일로 어디다 올려드리고 싶은데 그렇게 되면 제 자료가 제가 직접 만든 아, 이 소중한 자료가 악용될 겁니다. 어디 가서 유료로 막 팔릴 수, 그러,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저는 악용되는 걸 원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신청하시는 분들께만 드릴 텐데요. 자, 이거 지갑 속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서든 아, 컴퓨터만 있으면 연결해서 아, 보실 수가 있고, 또 아, 유에스비이기 때문에 제 자료만 넣고 다니지 마시고 여러분들 소중하게 아, 소중한 뭐, 뭐 여러 가지 자료 있지 않습니까? 사진도 그렇고요. 그리고 공인인증서 같은 것도 넣어서 지갑 속에 꼭 갖고 다니시면 아주 유용하게도 활용할 수 있을 겁니다. 자, 제 구독자 분들께만 선물로 드릴 겁니다. 바로 우측에 있는 이 번호로요. 이 숫자, 우측 번호로 이 숫자만 남겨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한 다음에 여러분들 꼭, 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유에스비가 한 삼만 원 정도 하는데요. 지금 한 음, 삼백 개 주문을 했어요. 회사에서. 삼백 개면 얼마입니까? 예, 한 천만 원 정도 되죠. 그래서 빠르게 소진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빨리, 아, 무료일 때 무조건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